자, 요런 애들 환상이죠. 화면이 어둡게 잡히는데 조금 내려서 한번 더 볼게요.
이야. 오, 햇빛 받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예, 요 마리아 애들인데 입장 다칠까봐 일단 가져온 애인데 뽑아서 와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목판에다가 두겠습니다. 자, 정말 손톱비가 예술이죠. 자, 이 애는 제가 보고 한 방에 가서 바로 찜해버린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그만큼.
손톱이 예술입니다. 멋있는 아이죠.
얘도 마리아인가요?
칼스마 있습니다. 예. 마리아 종인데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이름은 따로 개봉을 하겠습니다. 일단 마리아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이거는 에보니 종 같습니다. 입성을 보니까.
어휴, 얘도 근사하네요.
자, 얘도
역시 엄마 보는 안목이 있어.
칼스마 있습니다. 자,
이쁜 애들만 쏙쏙 골라왔죠.
밖에서 작업할 때 제가 어떻게 간다고 가니까 처음으로 제가 먼저 해드려요. 그래서 제일 먼저 출하된 아이인데 제가 예쁜 아이만 골라왔습니다. 첫 작업이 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손톱 안 다치게 신문지로
자, 하나하나 소중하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깔아서 놓고. 아이고,
자, 만지고 있습니다. 자, 얘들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얼굴 이쁘다. 어떠세요, 여러분? 눈으로 봐도 눈이 즐겁습니다. 신기한 애들 많고.
매니아 특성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애들이 다 건강해서 윤기가 흘려요. 윤기가 짜르르르르.
매니아 특성이 없고 돈 되는 걸 생긴 이거는 아직까지 매니아 근성이 있어갖고 내 눈에 본 것만 찾아야 되더라고요.
아, 이쁘다. <laughs> 그래도 엄마가 이쁜 거 골라오는 것도 참 다 이뻐서.
네.
여기 너무 쨍쨍하고 상태 너무 좋은 애들 가져왔어요. 이걸로 이제 엄마가 말려서 심으면 더 근사해지겠죠?
이거 바짝 말렸다가 심을 계획입니다.
딱 그 다음에
자, 이 아이
어떤 아이일까요?
박스 안에 계속 두니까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가지고 이
토요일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따뜻한 햇빛 받으면서 지금 피고 있어요.
아이도 두고, 자,
어떠세요? 이게 신상이라 보면 되나요? 신상? <laughs>
신상 맞죠?
아, 너무 예쁘다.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 이제 거의 대형 창들은 거의 다 풀렸는 모양인데, 대형 창들은 다 나오는 모양인데 그 아이면 나오면 되겠습니다.
쏙쏙 올라왔네요. 어떤 애가 나올까요?
오, 짜잔!
두구두구. 엄마 잠깐만 들어주세요.
힘들네.
오, 햇빛 받은 거 봐요.
이거 손톱 한번 봐봐.
손톱. 잠깐 옆으로 보도 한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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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보이십니까?
예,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얼굴도 참 동그랗게.
농장주가 좋은 것만 뽑아간다고.
엄마가 안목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이것도 한번 들어주시죠.
나, 어이구.
얘도 붉은 빛깔보다 손톱이 포인트처럼 빨갛죠? 우와, 통통하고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자, 이외에도, 요 핑크톤 물드는 게, 비늘, 엽성을 보니까 비늘처럼, 고기 비늘처럼 투명, 맑고 투명한 가시 이 아이는 라인이
아, 예쁘다. 네, 이렇게 있으니까 연꽃이네요, 연꽃.
좋습니다. 자,
지금 가을 햇살 받으니까 애들이 색깔이 너무 이뻐요. 와, 통통하고 다들 상태가 매우 좋네요. 윤기도 되게 좋고.
처럼 이렇게 보관을 하고
너무 이쁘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농장주가 멀리서 왔다고 저한테 선물을 하나 주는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안 적어줘가지고.
<laughs>
<laughs> 이게
신기하게 생겼죠? 잎이 약간 쥐 먹은 것처럼 잎이 신기해요.
전화 걸어가 물어봐야죠. 나자가 대품입니다.
라자가 대품들 3개가 가져왔고, 여기 따글따글하게 군생이죠?
예, 그리고 기니백성,
아이고, 이쁘다. 적성, 긴잎적성.
기니백성. 이거는 물이 안, 이 아이는 물을 구긴 상태에서 조금씩 물 먹으면 빵빵해지겠죠.
얘는 아직 고픈 상태네요. 일단 여기 적성.
그리고 이거 침대정성.
아이고, 이쁘다. 천대종송이라고. 어우, 너무 빠글빠글하다.
대품이다 보니까 차에, 제 산타페 차에 많이 못 실어서 못 가져왔어요. 요 정도만 가지고 왔어요.
와, 되게 빠글빠글하다. 이런 애들은 어디서 대체. 와, 너무 잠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아이가, 예,
천대청송이에요. 천대청송. 여긴 긴잎적성. 너무 빠글빠글하고 너무 상태도 너무 좋네요.
정체, 시추, 시선가? 이 아이 한번 봐주세요.
어떤 애들일까요? 우와, 얘는 색깔이 신기한 색깔이에요.
한번 보세요. 수출이 시스니까 <laughs> 정말
보자, 여기 입장이 특이한데요. 여기 가운데가 여기 입장 약간 좀 파여 있죠?
제보고 골라온다고 군생을 골랐더니 여기
아, 이쁘다.
잘 고른다고 웃어하더라고요. 그 농장주가 개인적으로 오라버니하고 부르는 사람인데, 분인데 많이 없더라고요.
너무 잘 키우셨어요. 그 오라버니라는 분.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와, 여기 이파리 봐요. 와, 이쁘다. 자, 엄마 따라 가볼게요.
떼준 거, 철화. 예술이죠.
<gasps> 이런 친구들 전 처음 봐요.
자, 남봉호, 대형 남봉호.
어떠세요? 다육이 종류가 참 너무 다양하다는 걸 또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대품만 가져오다 보니까 물건을 많이 못 해왔어요.
그래도 이렇게 멋진 애들 데리고 왔으면 말 다 했죠?
미리 꺼내 가져가다 보니까. 자, 그리고 여기, 자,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다, 얘. 또 상자가 있네요. 어떤 애가 나올까요?
여기 올리비아금.
올리비아금.
자, 요즘에 많이 노들 출하가 되더라고요. 금이 참 잘 들었습니다. 제가 골라왔기 때문에 예쁜 금 잘 된 아이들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laughs>
더 가져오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쏙쏙들이 다 예쁜 애들로 골라왔죠?
자, 여기는 레티지아, 저렴한 레티지아 편하게 살 수 있는 이 아이들이 물듬이 제일 빠르니까 밖에 내가지고 물을 들여갖고 창상에 붙여서 예쁘게 새주인 만나서 출하를 할 계획입니다.
이쁘다.
자,
이제 열심히 꺼내고 있어요.
얘들은 돌기 남봉. 돌기가 예술이죠.
돌기 남봉호.
예쁜 것들만, 특이 종들만
여기 돌기 옆에 보이시나요? 여기 옆에가 돌기.
오각입니다. 오각. 자, 이런 거는 특이하기 때문에 좋고, 이 아이는 육각, 육각도 귀한 아이입니다.
아, 너무 이쁘다. <laughs>
그리고 삼각도 있고 사각도 있는데 그 아이들은 안 예뻐서 안 가져왔습니다.
엄마 눈에 이쁜 오각 육각 애들 될 것 같고.
좀 무늬가 잘 들고, 이거, 그리고 복래국.
한번 보여주세요.
꽃 한번 보세요. 복래국 꽃이 아직까지는 흔하지 않아인데 꽃이 참
자주빛이 나네요.
이 피고 지고 계속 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하나 정도는 품을 써서 케어볼 만한 아이입니다.
네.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아이들 3개 꺼내고 나면 박스 안에는 다 개봉이 되고, 저기 다른 농장에서 가져온 아메스트로 슈퍼클론, 얘도 또 빨간 거.
아메스트로 슈퍼블론들 예쁘죠? 저렴하고 착하게 요번에 주인이 물건하면서 저에게 해보라고 해줘서 이렇게 10개 가져왔습니다.
그러네요. 옆모습 봐요. 근데 잘 가져오셨네요.
얘는 분갈이가 된 상태입니다.
분갈이 끝난 상태고요. 지금 살짝 자리에 두려고 놔둔 상태인데, 아메스트로 붉은 색깔이 참 이쁘죠? 너무 완전 짝. 너무 좋습니다. 상태도.
그리고 요 아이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를 데리고 왔을까요?
홀리데이라는 아이인데,
홀리데이요?
홀리데이.
아, 홀리데이.
이 아이도 대품입니다. 하나 가져왔습니다.
근사한 친구 홀리데이네요.
예술이죠? 그리고 마왕은 저기 있습니다. 따라와 보실까요?
자,
여기 마왕. 아직까지는 작아서 그런데 여기는 워낙 제가 요번에 대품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작은 사이즈로 보이는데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큰 사이즈인데 여기
중간보다 더 큰 사이즈예요. 중간보다.
소품 아닌데 워낙 요번에 큰 아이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큰데 제 손바닥보다 좀 살짝 작죠. 제 손이 좀 20폭을 하면 20, 제 손이 좀 여자 손 치고는 큰 사이즈거든요. 20 한 3, 4cm 되는데 그죠? 요 맹인이 만든 조각분에다가 이렇게 하나 가져왔습니다.
작품이네요. 얘가 좀 더 자리를 잡고 꿀이 살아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심어왔습니다.
자, 옆에 여기 박스들 미친 듯이 풀어봤어요. 빠르게.
자, 이로써 요번에 저희가 먼 장거리 운행을 하면서 새벽 4시 반에 나가고 그 다음날 새벽 1시에 들어왔습니다. 꼬박 23시간? 아, 22시간 정도 걸렸나? 21시간 정도 걸렸나 그렇습니다. 먼 길 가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들을 태우니까 흐뭇합니다.
아, 너무 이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지름신이라 할까?
<laughs>
그런 게 와서 해오긴 해왔는데, 자, 예쁘게 다져서 물건 만들어서 또 새 주인 찾아가야겠죠.
네, 오늘 이렇게 대품들이 많아서 양이 좀 더 적어 보이긴 하는데 다들 하나같이 근사한 아이들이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은박 그거 청주 휴게소에서 제가 그거 차에서 유튜브를 한번 영상을 올렸을 겁니다. 그 개들을 보내고 얘들을 다시 채워지는 겁니다. 자, 다시 또 시작하는 마음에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에서 열심히 키워서 건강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해주세요.